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세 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전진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소절입니다. 다 이루리라, 다 이루리라. 내가 온 것은 완전케 하려, 내가 온 것은 다 이루리라. 다 이루리라, 다 이루리라. 내가 온 것은 완전케 하려, 내가 온 것은 다 이루리라. 십자가 십자가 전진, 십자가 십자가 전진, 십자가 십자가 전진, 십자가 전진, 십자가 십자가 전진, 십자가 십자가 전진, 십자가 십자가 전진, 십자가 전진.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함이라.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다 이루리라. 다 이루리라. 내가 온 것은 완전케 하려, 내가 온 것은 다 이루리라. 십자가 십자가 전진, 십자가 십자가 전진, 십자가 십자가 전진, 십자가 전진, 십자가 십자가 전진, 십자가 십자가 전진, 십자가 십자가 전진, 십자가 전진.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열네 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백오십삼 분이요. 두 시간 삼십삼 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언제나 어디에서나 매일같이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백오십삼이라는 숫자, 두 시간 삼십삼 분에 걸쳐 진행되는 이 숫자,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시작하는 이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백오십삼입니다. 많은 관심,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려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지금 주여 문을 두드립니다. 나의 갈급함을 열어 씻어 주소서. 상한 마음이 믿음을 거두니 내 마음을 어둡게 만들어요. 누구 도울 손길 하나 없으니 오직 주님만을 기다립니다. 주여 나를 꼭 기억하셔서 상한 심령을 붙잡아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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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기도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형제자매의 아픔이 있습니다. 상한 심령이 있습니다. 그들의 기도를 받아주셔서 치유하여 주소서. 치유하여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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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답하여 주소서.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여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나의 형제 자매여, 너의 갈급함을 알고 있노라. 너는 하나님의 귀한 어린 양, 내가 너를 다 기억하고 있노라. 너는 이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동행하노라. 너는 걱정 근심 다 버리고 항상 기쁨과 감사로 기도하라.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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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기도 받아주셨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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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감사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형제자매, 당신의 갈급함을 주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귀한 어린 양입니다. 주님께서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려워 마십시오. 주님께서 동행하십니다. 걱정 근심 다 버리고 항상 기쁨과 감사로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아멘. 할렐루야.